반갑습니다. 오늘은 간만에 지갑을 풀고 돈을 쓰게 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원 계정 생성한 지도 1년 2개월이 되었습니다. 이 컴프야라는 게임이 어떻게 육성하냐, 얼마냐 시간을 가지냐에 따라서 그 속도가 많이 차이가 나는 게임은 분명합니다. 저 역시도 카페에 있는 수많은 공략집과 유튜브 영상을 참고하고 24시간 동안 하드 모드를 돌리면서 육성했기 때문에 지금 그나마 이 정도 덱이 유지된다라고 볼 수 있지만 현질이 도움을 많이 받곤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등산권과 고수변 패키지는 늘 구매해 주었던 것 같은데요. 한 반년 전부터 선변, 레스카 등도 사주면서 결코 소과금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지경까지 왔습니다. 이 게임 특성상 조금의 현질로는 티도 안 난다는 점이 있지만 그럼에 치역 가랑비에 옷 젖는지 모른다고 이제는 제 덱에서 꽤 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패치로 나름 혜자 패키지가 몇 개 생겼는데요. 바로 고전력 패키지입니다. 16,000부터 17,000까지 전력 500 단위로 3개씩 나와서 총 9개입니다. 주요 상품으로는 투타레스카 패키지가 있고요. 고수변 패키지도 나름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선변 패키지도 저 정도면 혜자라고 볼 수 있죠. 아무튼 저는 고수변 2세트와 투타레스카를 우선 구매해 주었습니다. 당연히 그 중에서는 투수 레전드를 저격하려고 합니다. 이 게임은 올 시즌 크보처럼 극심한 투고 타저의 양상을 띠고 있고요. 그에 따라 투수를 보충해주는 것이 더욱 이득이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저격해볼 레전드는 삼성의 투수 김시진입니다. 거의 다 모아주었기 때문에 액자만 걸린다면 오늘이라도 출소가 가능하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레스캇을 돌리기 위해서는 지금 스카우트 중인 스카우터를 집으로 불러야 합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각 구장으로 보내더라도 확률이 최대 51%, 즉 절반의 확률이기 때문에 꼭 그 구장이 뜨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저는 늘 레스캇전에 물어온 스카우터들이 자팀이냐 아니냐부터 보곤 합니다. 오늘의 경우 맨 처음에 삼성을 물어왔기 때문에 한 번 더 보내주었고요. 거기서 타구장이 떴기 때문에 고민 없이 레스캇을 쏴주었습니다. 잠시 스탯을 먼저 보았을 때는 투수 1대장 선동열이라고 생각될 정도였는데 아니었고요. 이 구단이라면 단 한 명 오비에 박철순밖에 없지요. 비록 저격에는 실패했지만 박철순도 상급 투수로 평가받기에 결단코 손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왜 이리 스탯이 높아 했더니 보라색 베테랑을 달고 왔네요. 고수변 없이 타협해서 쓰기에는 우디엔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튼 출소까지는 조금 걸리기 때문에 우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까 말한 고수변 패키지와 고급 레스카를 수매해 주었습니다. 투타 레스캇과 달리 고급 레스캇은 한 번 더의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중복을 피하고 싶은 유저분들 떼거 많이들 구매해서 쓰곤 합니다. 저는 이 레스캇을 어디에 쓸지 다 정해놓았는데요. 투타레스캇은 삼성에 썼다면 이 고스캇은 한화구장에 써주려고 합니다. 모든 구장 중 가장 투수가 뜰 확률이 높은 곳이 바로 이 한화구장입니다. 다만 정민철이라는 함정 카드가 있기 때문에 도전하기에는 난이도가 있곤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고스캇을 썼을 때 효과가 배가되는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번 스카웃에서 한화구장을 물고 오는지 확인부터 해주고요. 애매한 국대지만 어쨌든 한화는 아니니까 바로 레스캇을 질러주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번 저격의 대상은 당연히 투수대장 구대성 그리고 류현진 선수입니다. 만약에 뜬다면 고민할 선수로는 멀티포지션 장종훈과 송진우 선수고요. 정민철, 김태균은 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고수변은 에서 선수가 떠주었고요. 스텝 안 봐서는 일단 구대성은 아닙니다. 개인적으로는 애매하다고 생각한 송진우가 떠주었습니다. 투수라는 자체로는 성공이지만 아무래도 조금 더 욕심이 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숙고 끝에 고점을 보고자 다시 돌려주기로 했습니다. 투수 레전드는 이강철, 박철순, 정명원까지 있으니 그렇게까지 급한 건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몰랐는데 고저번에 패치로 3번 정도는 물어보는 것 같네요. 아무래도 1, 2만원의 아이템이 아니기 때문에 번거롭지만 서도 바람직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새롭게 뜬 레전드는 한화구장이 떠주었지만 김태균이 나왔습니다. 선수로만 보면 좋지만 일루수로는 마해영과 양준혁이 있기 때문에 먼 훗날 찌타 정도로 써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쉬울 따름입니다. 지금은 스카우트 칸이 다 찼기 때문에 중복 레전드인 최정과 바꾸어 주었고요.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다음번 영상에는 기다리던 레전드 출소 영상과 스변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